그렇다면 이처럼 평화롭고도 신비스러운 돌탑 무릉도원을 가꾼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계십니까? 소리 들리는데? 어? 계십니까? 저기, 뒤쪽에. 야, 이거 뭐. 계십니까? 아, 우주인이면 물러가고, 사람이면 그 계십시오.
예, 그럴게요.
가봅시다. 있으면 사람이다.
돌탑 앞에서 끊임없이 돌을 만지며 분주하게 움직이는 이 남자. 하하, 분명 사람이 맞습니다. 작은 돌을 틈으로 구석구석 찔러 넣는데요. 돌탑 완성의 필수 작업이라고 합니다.
지금 뭐하고 계십니까?
탑에 옷 입히는 거예요.
탑에 옷을요?
예.
아니, 이거 직접 사신 거 맞습니까, 이거? 어?
예.
아니, 이거, 누가 쌓아놓고 난 다음에 서서 그냥 옆에 돌만 집어넣는 거 아닙니까?
이게 더 어려워요.
이게 더 어렵습니까? <laughs> 아, 탑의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저희 집에서 최고 큰 탑이에요.
예. 그만하고 한번 내려오시죠. 예?
예, 잠깐만요.
예.
올라가겠습니다.
그만하시고.
오케이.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인물도 훤하십니다.
아, <laughs> 저보다 힘을 더 좋으시구만.
<laughs> 예. 예, 인사드릴게요.
아이고, 예.
수원에서 온 한의사 김오곤입니다.
예.
예, 예.
아, 맞네.
보셨습니까? 예.
예, 뭐가 보기를 맞겠네.
예, 갈 데까지 가보자. 예.
아, 이것도 어디고 있어.
여기 끝까지 왔습니다. 끝까지. <laughs> 예, 산꼭대기 끝까지 왔어요.
끝인데.
예. 야, 이거 깔끔하게 해놓으시고 올라오면 놀랐습니다.
그래요.
예, 아니, 성함이 어떻게 되시고 좀 소개를 해주셔야죠. <laughs> 예.
이름요. 이 산에 있는데 이름이 뭐 필요해요?
그 도인 같은 <laughs> 말씀을 하고 계시네요. 예. 그래도, 저한테만 해도 그래도, 예.
예. 이름요?
그만하시고, 예. 한마디로 말해서 이거 탑을 너무 사랑하시는가 보다.
돌을 사랑하시더라.
돌을 너무 사랑하시는가 보다. 예. 성함 어떻게 되시는데요?
저요? 이름 여자 이름 같은데.
예,
수혜입니다.
수연. 예.
예, 성은 조가고요.
아, 조자, 숫자, 현자.
예.
아, 조 선생님이시네요. 예.
선생은 무슨 선생?
<laughs> 조도사님. <laughs> 조도사님.
평범합니다, 평범.
아, 그런데, 아, 정말 이 탑을 이렇게 혼자서 다 사신 거예요?
세월이 말해주잖아요.
이거 인터뷰가 안 되겠습니다, 지금. 계속 돌 쌓고 계시는데.
얼마 안 돼요.
언제부터 쌓으셨는데요?
얼마 안 돼요. 한 4년?
4년이 얼마 안 됩니까?
안 되죠.
4년 전부터. 아, 이 돌이 다 어디에서 나오는 겁니까, 이게 지금? 이만큼 많은 돌들이.
요 주변에 돌들이 많아요. 예, 주변에 많고, 이제 밭에서 나오는 거, 또 길 닦으면서 나오는 거, 이제 다 그런 돌이고, 이 자체에도 돌이 좀 있었습니다.
예. 그럼 이게 돌산입니까, 그럼요?
돌산이죠. 예.
아니, 수백 개, 돌탑이 수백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입니까? 아니, 이게 지금 이렇게 많은데도 이제 끝내시고 쉬셔야지.
돌이 있는 한, 돌을 안고 가다가 죽을지언정.
<laughs> 그거가 죽을지언정.
예, 해야죠.
돌 속에 묻힐지언정.
아, 묻히진 않았지.
예.
안고 가다가 죽을 수도 있죠.
예.
예. 아무튼, 우리나라에서 최고가 한번 되고 싶어요. 딴 분야에는 전혀 내가 기술이 없으니까 돌탑 개소를 놔도 아직 우리나라에 천탑이 없잖아요.
예, 없죠.
천탑을 한번 해보겠다 싶었어요, 내가. 근데 끝은 못 이룰 것 같아요.
아, 그건 괜찮아요. <laughs> 아니, 저기, 아니, 다른 거는 하는 게 머리도 안 돼. 공부도 안 돼.
안 되지.
돈으로도 안 돼. 그죠? 예?
이거밖에 없어요, 이제.
그래, 이거라도 쌓아가지고 1등을 하겠다.